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예, 요거 알타리 아닙니다. 총각무 아니고 예, 김장무에서 요 솎아가지고 왔답니다. 앞집에서 가면서 요 김치 예, 담아먹으라고 예, 많이도 아니고 요래 좀 해주는 게 더 감사하네. 예. 여기에 김장 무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솎아낸 게라서 또 알타리하고 또 다른 맛이라 예. 예, 좀 이파리 큰 건 좀 많이 띄주시고, 요거는 껍데기는 예, 껍질 벗기지 말고 예, 요래가지고 그냥 씻을 겁니다. 요래 다 씻어 볼게요. 얼마나 고마운지. 이웃이 이리 좋습니다. <laughs> 예, 다 담았습니다. 이거는 예, 요 칼집을 좀 넣어야 됩니다. 너무 커요, 너무 커. 예, 물은 좀 해면 붓고 예. 자, 이래가지고 받쳐 놓겠습니다. 예, 요거 소금 쳤을 때는 예, 약간 요래 기울이가 예, 무 쪽에 요래 당기도록 하시면 참 됩니다. 예. 밀가루 풀 조금 끼리습니다. <laughs> 자, 팔팔 끓죠? 살살 식히겠습니다. 무청 시래기 삶으려고 예. 물 얹어 놓고 예. 무청 좀 됐는데 예. 한번 요래 디비 주시면 되거든요. 무에. 너무 이웃이 고맙지. 이웃 사촌이 참 좋아해. 그리고 요 이제 배추 요 무줄기 있지. 요것도 이렇게 담그시면 됩니다. 요 이제 건져 놨거든요. <laughs> 요 양념 한번 해볼게요. 양념 맑은 멸치 젓국 예. 두 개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새우젓 젓갈예. 새우젓도 하나 사놔야 되겠네. 한 반 숟가락 대우로 넣을게요. 마늘은 요새 마늘 예, 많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. 예, 반 숟가락. 매실. 매실 여기 단맛을 내주고 좋습니다. 하나 넣고 예. 고춧가루. 요 해 고춧가루입니다. 5분에 예, 5kg 받는 거. 두 개 반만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. 너무 요 고춧가루 조금 더 넣을게요. 예, 맛있다. 예, 마늘하고 됐어요. 자, 여기가 좀 양념 좀 붓고로 예, 놔둘게요. 양념 했는 걸 한번 무쳐 볼게요. 양념 잘 됐습니다. 색깔 좋지? 예, 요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다 안 넣고 예. <laughs> 이렇게 그냥 버무리시면 됩니다. 이러면 예, 이거 설탕 저는 안 넣거든요. 매실고기에 이제 설탕 그 맛을 내게 해주니까 예. 새우젓갈도 좀 들어가고 멸치젓갈 맑은 젓국도 가면 예, 시원하게 좋습니다.
딱 양이 맞을 것 같아요. 앞에 집에서 좀 해주니까 좋아요. 많이 많이 주는 것보다는 좀 해서 담아가지고, 예. 가을에 또 이걸, 이 무 이런 걸 먹어야 좋습니다. 사람한테. 다리 그 뭡니까, 끝물 그걸 그때 캐왔는데 원래는 가기 싫어서 안 갔어요. 자, 요래 한번 담아볼게요. 아유, 딱 맞아, 딱 맞아. 너무 안 많고, 예. 참 이웃이 좋습니다. 예, 양념도 딱 맞지, 예. <laughs> 오전인데, 예. 오이 한 저녁 딱 떼가지고 뚜껑 딱 닫아가지고 냉장고 들어가면 됩니다. 아이고, 이거 알타리하고 또 맛이 틀리거든요. 예, 대구 있을 때는 저는 막 청도 오빠 집 있을 때는 그 이웃에 막 하마 엄청 많이 가 담고 이랬는데, 이제는 나이 먹어서 그런지 둘이 딱 먹고 요래만 담아도 좋습니다. <laughs> 아래도 무단 있는데, 한 단 배달시키려고 하다가 안 하고 있었더니 딱 맞게 먹고 싶은 거 어떻게 알고 이래 주의 고맙습니다. 알타리하고 또 다른 맛이니까 여기 김치 담아 한 잡사보시소. 때마다 나는, 예, 야채로 김치도 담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뚜껑 딱 닫아 놓고 저녁에 늦게 냉장고 들어가면 됩니다.